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제가 캠을 켜고 인사드리는 건 또 처음인데요. 제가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도 함께 진행하려고 해요. 사실 오늘 일 일차 방송을 이미 진행하고 난 뒤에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는 건데요. 역시나 첫 방송이라 솔직히 이제 긴장도 되게 많이 됐고 부족한 점도 많았어요. 그래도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재밌었고 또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인사도 드릴 겸 제 앞으로 계획과 또 이제 방송에 관해서 궁금해하실 만한 몇 개를 뽑아서 만들어 봤습니다. 어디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. 어, 제가 방송하는 이유는 사실 단 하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. 패스오브엑자일이라는 게임이 리그 시스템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기존에 하셨다가 접고 나서 다시 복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. 그냥 어찌됐든 이제 게임을 즐기시는 그분들 모두가 이렇게 게임을 오고 가면서 제 영상을 보시고 또 즐기고 공유하고 소통하는 그런 뭐 약간 뭐랄까요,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활성화가 되면 좋겠어요. 솔직히 패스오브엑자일 요게 되게 재밌는 건 맞아요. 그거는 이제 해보신 분들은 다 인정하는 사실일 텐데 이제 한국 유저가 별로 없는 것 또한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한 분이라도 좀 유저가 생겨났으면 하는 것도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자, 일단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은 주로 저녁 시간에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. 아마 저녁 여덟 시, 일곱 시쯤에 시작을 해서 밤 열두 시나 새벽 한 시, 두 시까지 정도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영상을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자를 따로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낮에는 이제 전날에 스트리밍 한 거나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유튜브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고 당연히 부족한 것도 많겠지만 어쨌든 제가 능력이 되는 한은 쉬지 않고 계속 하려고 합니다. 뭐 약간 사담으로는 그래픽카드를 좀 업그레이드하면 더 편해질 것 같긴 한데 살 돈이 없습니다. 어서 빨리 이제 구독자가 그래서 늘고 싶은 것도 사실이에요.
아, 이제 요거는 방송할 때 몇몇 분께서 여쭤보셨어요. 제가 불을 안 켜는 이유는 전기가 끊긴 게 맞습니다. 뭐 돈이 없어서 끊긴 건 아니고요. 제가 복층을 사는데 방이 이 층이에요. 근데 천장에서 물이 새서 수리 중이라 아마 한 삼월, 사월 정도까지는 약간 어두운 상태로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. 요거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어두워서 제 얼굴 좀 덜 보이시는 게 건강에 좋으실 거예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자기소개 그런 겸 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제가 캠이 좋은 게 아니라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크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깝기도 한데 어쨌든 앞으로 더더욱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